최근 한화오션이 동남아 방산시장에서 다시 한번 존재감을 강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태국 방콕에서 열린 Defense and Security 2025 방산 전시회에서 한화오션은 태국 해군의 2차 호위함 도입 사업을 겨냥해 새로운 호위함 모델 오션 40F를 공개하며 본격적인 수주전에 돌입했습니다. 이번 사업은 태국 해군이 노후 함정을 교체하고 현대적 해양 전력으로 재편하려는 핵심 프로젝트로, 한화오션은 한국형 설계 노하우를 바탕으로 속도, 내구성, 무장 탑재 능력을 강화한 모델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화오션은 글로벌 협력을 대폭 강화하며 수주 경쟁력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프랑스의 대표 방산기업 네이벌 그룹과는 전투지휘 체계 및 센서 통합 MOU를 체결했고, 유럽 미사일 제작사 MBDA와는 3대 미사일 시스템 통합을 위한 MOU를 체결했습니다. 이를 통해 태국 해군에서는 VL 미카 대공미사일, 엑조세 MM40 블록 3C 대함미사일 등 유럽 전진무기 체계를 탑재한 고성능 호위함을 제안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결국 이번 태국 호위함 사업은 한화오션이 세계 방산시장에서 기술, 협력, 무장 통합력까지 모두 갖춘 기업으로 평가받을 수 있는 중요한 분기점입니다. 요즘 시장을 보면 참 괜찮아 보이죠? 지수도 꾸준히 오르고 있고 분위기 역시 예전보다 확실히 살아나고 있습니다. 한동안 눌려있던 투자 심리도 이제는 조금씩 숨을 돌리고 있죠. 예전 같으면 이런 장에서도 불안감이 컸을 텐데 지금의 시장은 확실히 불장이라는 말이 어울립니다. 지금 투자해서 이러면 바보다 이런 말이 절로 나올 정도로요. 하지만 지금 이 불장은 미국의 대통령 트럼프의 정책과 반도체의 슈퍼 랠리라는 특이점이 있는 시장이라고 생각되기에 너무 안일하게 바라보시면 안 됩니다. 오히려 잘 되고 있을수록 충분한 이익을 실현했다고 생각이 들 때 그 다음을 준비해야 합니다. 진짜 기회는 바로 그때부터 시작이죠. 그래서 지금 같은 시기 주식으로 노후자금을 만들고 싶으신 분이나 경제적인 자유로움을 원하신다면 반드시 인공지능을 주목하셔야 합니다. AI는 이전보다 훨씬 발전했죠. 이제 더 이상 단순한 기술이 아닙니다. 전 세계 사업 구조와 시장의 흐름을 완전히 뒤집고 있는 전환점이기 때문인데요. 대표적으로는 2022년부터 오픈 AI가 마이크로소프트와 손잡으면서 AI는 실현 단계를 넘어 본격적인 산업으로 진입했고 2년 만에 AI로 돈 버는 기술, 즉 수익화 단계는 안정권에 들어섰죠. 마이크로소프트는 챗 GPT를 오피스 전반에 적용해 작년 대비 매출이 15% 증가했습니다. 특히나 아마존 물류 사업에 AI를 적극 사용해서 비용을 30% 이상 절감했고, 구글 역시 클라우드 AI 산업을 중심으로 신규 고객이 폭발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해외뿐만이 아닌 국내도 마찬가지인데요. 삼성은 2년 전부터 인공지능이 탑재된 스마트폰으로 대중의 반응을 살피며 최근에는 본격적인 AI를 중심에 두고 있고, 현대차는 25년 3월 로봇 중심 자동차 공장인 메타플랜트 아메리카에서 차량 양산을 시작했습니다. 이처럼 AI는 우리 일상과 산업에 녹아들어 있죠. 한 세기 전 증기기관이 인간의 노동에 대체했다면 이제는 AI가 인간의 사고와 판단까지 대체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적 혁신이 아니라 사업 구조 전체가 재편되는 신호입니다. 특히 기업의 경우 고정지출을 낮추고 순이익을 높이죠. 이렇듯 AI는 비용을 줄이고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기업의 순이익이 늘고 주가가 오르는 구조죠. AI의 발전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현대사회의 전체가 흘러가는 방향이 우리가 알고 있던 기존의 상태와는 전반적으로 바뀔 수밖에 없다는 현실을 나타내는 겁니다. 과거 인터넷, 조선업, 바이오가 그랬듯 AI는 새로운 패러다임의 출발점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AI 산업 안에서 우리의 노후 자금을 책임져줄 분야는 우리의 실생활, 그리고 모두가 걱정하는 노후 건강을 위한 의료 AI 분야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AI 산업의 중심에서 실제로 움직이고 있는 국내 상장 종목 3가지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큐렉소입니다. 국내 의료 로봇 분야의 대표 기업으로 AI 기술을 의료기기에 결합해 정밀수술 자동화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대표 제품은 인공관절 수술 로봇 큐비스 조인트. AI가 수술 데이터를 학습해 사람보다 더 정확한 각도로 절삭하고 0.1mm 단위의 오차까지 자동 보정합니다. 국내에서 최초로 자체 기술로 개발됐고 이미 미국 FDA와 유럽 CE 인증을 모두 획득했습니다. 두 번째는 로보티즈입니다. AI 로봇의 관절과 뇌를 연결하는 로보틱스 핵심 부품 전문 기업이죠. 대표 제품은 다이나믹 셀입니다. 로봇의 팔과 다리를 움직이게 하는 근육 역할을 하죠. 전 세계 100여 개국 연구소와 기업에서 사용 중이며 AI 로봇 수요가 늘수록 함께 성장하는 구조입니다. 최근에는 자율주행 로봇 플랫폼 개미를 선보였죠. AI가 스스로 공간을 인식하고 이동하면서 호텔, 병원, 물류센터에서 사람 대신 서비스를 제공하죠. 또한 현대차와 협력해 휴머노이드 로봇 부품 공급망을 확보하며 AI 로봇 하드웨어 인프라 기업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지금까지 봐왔을 때 이 두 종목 향후 몇 년간 충분히 대장주라 봐도 무방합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 기업 때문에 영상 제작을 마음먹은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이 기업은 앞서 말씀드린 두 종목과 다르게 단순 로봇 개발만이 아니라 큐피브레인 기반의 데이터로 큐피브레인 버전 2를 개발 단계에 있습니다. 큐피브레인이란 뇌 MRI 분석을 위한 AI 기반 소프트웨어입니다. 시각적으로만 봐야 했던 MRI 영상을 AI가 분석하고 수치화시켜 차트로 만들어내는 기술이죠.
큐피브레인 버전 2는 단순 뇌를 넘어 전반적 신체 장기 병변을 수치화시켜 차트로 만들어줍니다. 이 차트를 기반으로 뇌를 포함한 장기의 특정 부위에 직접 전기 자극을 주어 떨림, 경직 등의 운동 증강을 조절하고 수술적 치료를 할 수 있는 초소형 나노 로봇까지 개발 중에 있습니다. 큐피브레인 버전 2는 완성 후 데이터 채집을 통한 테스트 단계에 거쳐 실사용 직전 단계에 접어들었고, 나노로봇은 모델링이 끝나 제작 단계에 들어서 있습니다. 즉, 이 기업이 로봇과 큐피브레인 버전 2를 완성시켜 병원에 도입하고 실사용이 시작되는 순간 현대 의료기술이 아직까지 정복하지 못한 퇴행성 신경질환을 정복하게 되는 것은 멀지 않은 얘기가 됩니다. 즉, 이 기업은 앞에서 말했듯 두 가지 회사처럼 단순히 의료 로봇을 만드는 곳이 아니라 AI가 환자의 상태를 스스로 판단하고 수치화시켜 로봇이 그 수치에 따라 움직이는 자율형 의료 로봇 산업의 시작점입니다. 그래서 요즘 의료 로봇 업계 전문가들 사이에서 가장 화제가 되는 이름 중 하나로 꼽히고 있습니다. 처음엔 저도 믿기 어려웠어요. 이런 게 실제로 가능하다고 싶어서 두 번, 세 번 확인한 끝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기업은 이미 시제품은 완성되었고 임상실험 마무리 후 승인이 임박된 상태입니다. 추가로 자체적인 제조 공정과 조립 라인까지 완비 직전 상태죠. 기존의 AI는 사람이 판단하고 명령을 내려야만 움직였지만 AI가 스스로 판단하고 행동하게 하는 기술을 가진 이 기업은 차세대 의료 AI의 중심입니다. 대표적으로 현재 치매와 같은 신경계 질환은 약물을 사용해 병의 진행을 낮추는 것만을 목표로 잡고 치료라고 부르지만 상태를 호전시키지 못하죠. 그러나 이 기업의 기술이 의료업계에 보급되는 순간 이러한 신경계 질환의 상태를 완치시킬 수 있는 유일한 기업이 될 겁니다. 현재 존스 홉킨스 병원은 이 기업과 큐피브레인 버전 2 나노로봇과 연계하여 임상을 진행 중이며 필립스 헬스케어에서도 이 기업의 기술에 큰 관심을 보이며 함께하고 싶다는 의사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 기업, 국내 기업이지만 해외의 의료업계 종사자들만 관심을 갖고 있죠. 전문가들이 말합니다. 드디어 극복하지 못했던 병의 치료가 가능해졌다 라고요. 그리고 그 시작점에 바로 이 기업이 있습니다. 또한 이 기술이 상용화되는 순간 AI는 이제 생활의 편함을 책임지는 게 아니라 우리의 건강까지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AI가 인간이 보지 못한 문제를 확인하고 로봇이 그 문제를 해결하는 구조. 이 구조가 완성될 때 시장은 완전히 달라질 테죠. 현재까지 지켜봤을 때 기술평가, 미래성까지 충분히 흥행이 보장되며 많은 기대감을 모으고 있는 종목입니다. 전문가들은 의료기술의 혁신이 될 가능성이 높다 평가했습니다.
우리 앞으로의 인생을 책임질 이 종목, 제가 이 종목을 영상에 바로 공개하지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동안 일부 사기성 업자들이 제가 공개한 정보를 악용해 금전 피해를 입힌 사례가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이번에는 순수한 투자자분들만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도록 개별 문자 인증 절차를 마련했습니다. 화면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저한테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문자는 미래라고 보내주시면 신청 끝입니다. 제가 스팸 등록이 되어 있는지 광고업자로 분류되어 있는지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문자를 먼저 보내주세요. 간혹 문자 보내면 뭐 종목 공유 못 받는다, 한 번도 받아본 적 없다, 이런 댓글 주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저 한 번도 공유도 안 드린 적 없습니다. 저 또한 투자자로서 여러분처럼 같은 고민을 하고 같은 리스크를 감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이제 시장은 AI 중심으로 재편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 타이밍에 방향을 제대로 잡느냐 아니면 또 뒤늦게 따라가느냐, 그 차이는 몇 배의 수익 차이로 이어집니다. 이번 AI 테마는 어쩌면 우리가 잡을 수 있는 마지막 큰 기회가 될지도 모릅니다. 놓치면 후회할 바로 그 자리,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순간이 그 시작입니다. 그럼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